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만약 달에 우리가 살 집을 지으면 여러분은 그 달나라로 이사할 계획이 있으십니까? 아마 달이 우리 사람들이 살아갈 어, 환경과 형편이 분명하게 되는 줄 어, 알고, 그래서 그곳에 가서 먼저 집을 사는 사람이 그 집이 몇 배로 뛰어서 큰 부자가 될 것이다 하면 아마 많이들 달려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달, 달에 식민지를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어, 어떤 사람들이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게 경제적으로 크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를 몰라서 주저하고 있을 때 얼마 전에 하나 아주 어, 흥미로운 사실이 발표됐는데, 달 극지 표면에 얼음이 발견됐다, 얼음으로 보이는 것들이 발견됐다 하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지혜는 참 뛰어납니다. 그 얼음을 보고 어, 많은 과학자들이 에너지를 생각했습니다. 그 에너지를 에너지로 어, 바꾸면 어, 많은 동력이 생기고, 그래서 그, 그 달을 충분히 개발할 여력이 있겠다. 경제적으로 한층 달을 개발하는 어, 그 계획이 높아졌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달뿐만 아니죠. 어, 화성에도 식민지를 건설하겠다 하는 계획을 어, 그 범인류적인 프로젝트를 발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류의 지혜가 참 놀랍고 뛰어나다. 이제 지구를 넘어서 우주를 향해 가는구나 하는 생각입니다. 인류 문명의 발전은 참 어디까지일까? 아, 그 한계를 알기도 어렵습니다. 사람은 참 지혜롭고 사람의 지혜는 참 창조적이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땅에 이미 도시를 건설할 계획까지 세우게 되니까요. 얼마나 창조적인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의 지혜가 참 놀랍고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우리 사람살이가 참 편해질까요? 앞으로 이후로 가면 갈수록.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의 지혜가 개발한 세상의 문명과 세상의 문화를, 그 문명과 문화의 현실을 조금만 생각해 보면 어, 조금 생각이 틀려집니다. 사람들의 지혜가 아주 뛰어난 것 같고 사람들의 꾀가 아주 기발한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 사람들의 지혜는 죄악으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죄로 오염된 지혜는 결코 죄인들이 함께 더불어 살아갈 그 나라를 생각하지 못합니다. 죄로 오염된 지혜는 항상 자기 이익만을 추구할 뿐이고 자기가 바라는 것만 소망할 뿐입니다. 죄인, 죄인들의 지혜는 결코 함께 더불어 잘 사는 좋은 세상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가장 비견한 예로 선거철만 되면 어, 정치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러죠. 국민을 위하여서, 나라를 위하여서. 하지만 이제 사람들이 그 말에 잘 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봤거든요. 잘 봤거든요. 그들이 얼마나 자기 배만 불리기에 바쁜지 우리는 지금까지 봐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지혜는 결코 살릴 생각이 없습니다. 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노벨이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했을 때 그는 산업 목적이고 목적이었고 평화를 위한 것이었다고. 노벨은 기대했다고 합니다. 이 다이너마이트를 통해서 인류의 전쟁이 종식될 것이다. 그런데 사람들의 지혜는 그 어, 폭발물을 가지고 어, 나라를 정복하고 점령하는 국제주의로 발달했습니다. 제국주의. 제국주의의 시작이 다이너마이트의 발명에서부터입니다. 인류의 지혜는, 사람들의 지혜는 결국 사람을 죽이고 문명을 파괴하고 모든 것을 깨트리는 쪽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달과 화성에 그 우주의 식민지를 건설하겠다 하는 많은 사람들의 푸른 계획을 듣고는 또 다른 한편에서 사람들은 걱정합니다. 아, 이제 달도 오염되겠구나. 저 화성도 오염되겠구나. 이 지구처럼. 저 달도 화성도 결국은 파괴되고 말겠구나. 그런 걱정들을 합니다. 오늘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우리 주변에 밝고 화려한 것 같으나 그 화려한 뒷면에 더 짙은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는 사실을 보십시오. 온통 파괴되어지고 온통 깨트리고 서로 죽이는 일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이 세상을 보십시오. 언제쯤 이 땅이, 이 세상이 변화될 수 있을까? 이 땅의 삶이 과연 변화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어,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런 시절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삶이 결정적으로 변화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삶의 자리가 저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는 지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해 세워지는, 이 땅 가운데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의 운동 가운데 세상은 변합니다. 사람들의 삶은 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운동, 우리가 함께 세워가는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은 오염된 세상의 지혜나 총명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봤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총명이 정한 기준을 따라 볼 때 참으로 어리석고 너무나도 미련한 것이었던 저 십자가의 도를 우리는 함께 보았습니다. 그렇게 어리석어 보였지만, 그렇게 미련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길은 세상의 모든 기준을 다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죽어있던 모든 백성들을 살려내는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세상 지혜와는 정반대로 나아갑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와 세상의 모든 꾀가 사람을 죽이고 파괴시키는 일로 나아갔다면 십자가의 도는 그들과는 달리 회복시키고 변화시키고 살려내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했습니다. 그러니 회복된 주의 백성들, 변화된 거룩한 주의 사람들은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살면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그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 십자가 위에서 죄인들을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 말입니다. 그 음성을 듣고 십자가 앞에 나아갔더니 그 십자가의 공로로 죄사함을 받아 구원받은 수많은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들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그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처럼 구원 경험이 있는 사람들, 그들은 주의 능력 위에, 그 십자가 위에, 십자가의 능력 위에 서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 교회를 보게 되면 그 교회의 면면이 참 다릅니다. 교회 안에 함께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참 틀립니다. 신분이 다릅니다. 학벌도 틀립니다. 혈통이 다르고요. 어떤 이는 많이 가져 부유하지만 어떤 이는 없어서 가난합니다. 어떤 이는 참 높은 권세를 가졌지만 어떤 사람은 미천해 보이기도 합니다. 다릅니다. 참 많이 다릅니다. 전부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도 다르고 삶의 기준도 틀립니다. 더욱이 각자가 바라는 소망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다름 속에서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교회라면 그것이 교회일진데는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 지나면 하나님 사랑하게 됩니다. 십자가 만나면 하나님 사랑하게 됩니다. 각자의 역할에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십자가 위에 세워진 교회됨의 능력입니다. 교회라면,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라면 하나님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라면 하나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교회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십자가 위에서 주께서 하셨던 것처럼 자기를 비우고 자기 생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모든 다름은 그 의미가 없어집니다. 모든 다툼은 사라지고요. 오직 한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의 이름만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것이 교회의 자리고 그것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를 우리가 함께 봅니다. 그 격렬한 나눔과 다툼 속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다시 상기시키길 원합니다. 그 원색적인 복음을 말입니다. 본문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듣습니다. 형제들아, 형제들아 부를 때 이 형제들은 교회를 의미합니다. 고린도 교회 지체들, 성도들, 그들을 의미합니다. 교회를 사도가 부르고 있습니다. 교회된 여러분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그리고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씀을 보면 어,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증거, 나 사 절에서 말하는 내 말, 내 전도함, 이건 전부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증거, 그리고 내 말, 내 전도함, 그건 모두가 다 그가 사도가 선포했던 하나님의 말씀, 그가 설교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의 기반 위에 세워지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 성도들은 신앙의 삶을 생각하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 성도들은 신앙의 훈련을 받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게 되고, 그 사명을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여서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라고 사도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증거와 말과 선포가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결코 지혜로운 말로 한 것이 아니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는 설득력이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았다. 그렇게 사도가 외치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그렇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납득할 수 있도록 아주 지혜로운 말로 그들을 설득하려 했던 것이 아니었다 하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사람의 생각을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그것을 수용한 사람들의 내면에서 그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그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변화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 변화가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 위입니다. 본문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사 절을 봅시다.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고. 세상의 지혜로 하는 설득이 아니라 했습니다. 이 절 말씀하는 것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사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성령의 나타나심과 그 능력으로 한 것이었다고 사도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그 능력이 역사하시면 말씀 안에서 삶이 변화됩니다. 성령이 만지시고 그 능력이 주장하시면 사람들의 모든 생각이, 모든 삶이 온전히 변화됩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지혜로운 말로 설득을 당한 상태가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을 생각해 보십니까? 구원이 어떤 상태입니까? 구원받음이 어떤 모습입니까? 구원은 설득당한 상태. 그러니까 이제는 저 부처가 아니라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하고 생각을 바꾼 것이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삶이 근본적으로 변화된 역사입니다. 이전에 주를 몰라서 지옥 백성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의 권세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으로 변화된 것, 그것이 구원입니다. 이전에는 사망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입니다. 천국 백성으로 변화된 삶, 생명으로 변화된 삶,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무엇보다 예수님과 그의 십자가가 소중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오직 예수님과 그의 십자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날 위해 자기 생명 버리신 주의 십자가, 그 안에서 변하게 되고 그 안에서 해결되고 그 안에서 새로워집니다. 삶의 모든 문제가 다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권면합니다. 본문 오 절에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래서 지금까지 증거하고 전하고 말하고 설교하고 선포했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그래서 설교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교회를 세상의 지혜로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세우기 위해서 종의 간절한 소원이 바로 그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붙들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세워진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든 생이 하나님의 능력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신앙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육 절 이하에서 다시 지혜를 말합니다. 여기서부터 아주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참 어리석다 했습니다. 세상의 가치로 볼 때 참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무엇이요? 주의 지신 십자가가 말입니다. 하지만 그 어리석은 그 미련한 주의 십자가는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모든 기준을 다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지혜가 되었습니다. 십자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본문 육 절 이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는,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다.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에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은밀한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감추어진 것이었지만 처음부터 우리를 위해 작정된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밀한 지혜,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은밀한 지혜가 바로 다름 아닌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만세전부터 작정하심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은밀한 계획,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가 지신 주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은밀한 지혜는 예수님과 그의 십자가였다는 말입니다. 세상이 어리석다고 말하지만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났습니다. 세상의 지혜, 세상의 꾀, 저마다 잘난 맛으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양은 다 죽이고 다 깨뜨리고 다 무너뜨리는 일을 행하지만 주의 십자가는 살리고 회복시키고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역사했습니다. 주의 십자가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주변을 세우고 살리는 그 역사를 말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 간절히 바라고 간절히 소원하는 것이 하나 있다면 주의 거룩한 백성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자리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나아오신 여러분의 모든 삶에 이 하나님의 은밀한 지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와 주의 십자가의 능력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살아가면서 말입니다. 이 한 주간 살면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십자가를 지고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분하고 원통할 때 그가 지신 십자가를 생각하십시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 저 험악한 세상을 말입니다. 십자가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바로 그곳에서부터 능력이 시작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지신 십자가가 하나님의 권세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전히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안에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십자가 위에 서면 그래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이 그들을 감당할 수가 없을 겁니다.
오늘 이 시대를 참으로 죄가 무너뜨려 가고 있는 이 시대를 세상에 오염된 지혜로 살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오염된 지혜로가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는 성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